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질그릇 속에 담긴 보배 말씀하기 전에 바로 이 말씀을 서론적으로 사도 바울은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이라고 하는 제목을 정해봤는데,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라고 묻는다면 나의 주님이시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고 바뀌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의 이후에 말씀을 전할 때 말씀드리겠습니다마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라고 말할 때 이 고린도후서 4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보배다. 그럼 나는 뭐냐? 나는 질그릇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뭘 받았는가 하면 구원을 받았죠. 하나님의 자녀 되심도 받았지요. 속죄함도 받았지요. 영생도 얻었지요. 뭐 여러 가지 정말 모든 것이 다 신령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직분이다 하는 게 직분. 이 직분론에 대해서 잘못 생각해서 자꾸 직분을 이렇게 힘들고 고추장스럽고 이 직분이 참 여러 가지 무겁고 자꾸 그렇게 여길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다 비슷하죠. 그래서 이 직분을 속히 좀 벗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목사님들 가운데서도 저를 비롯해서 조기 은퇴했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왜 그렇게 말하는가 하면 힘들다는 거죠. 사람이 신바람 날 때 그만두고 싶다 그런 사람 없어요. 다 힘들면 그만두고 싶다, 그만하고 싶다, 다 그러죠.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위해서 가장 힘든 십자가 위에서 견디셨죠. 누구를 위해서 견뎠는가 하면 우리를 얻기 위해서, 또 우리를 사기 위해서, 우리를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가장 힘든 십자가 위에서 그 모진 고통을 견뎌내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로부터 왔느냐라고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죠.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직분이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엔 목사라는 직분이죠. 여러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직분이죠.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이 소속감이 우리 모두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 하나님은 누구냐? 나를 위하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견디신 분이다. 이제 거기까지 이르게 되면 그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셨느냐? 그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셨다는 거죠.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라고 하는 것이 정리가 되면 오늘 우리는 이 직분이 주어진 것이 얼마나 큰 은혜고 얼마나 큰 축복이고 혜택인지를 곧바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직분은 행정적으로는 목사도 70이면 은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은퇴라고 있는 것과 동시에 어떤 말이 있는가 하면 항존직이다 이 말이 있어요. 항존직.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 은퇴한다고 은퇴가 되는 게 아니다. 그런 말. 영원한 거다. 이거는 영원한 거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직분은 임기가 있는 게 아니고 영원한 거다. 이 영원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면 너무나 감사하죠. 어찌 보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죄인이라는 칭호로 쓰지 아니하고 목사, 하나님 주신 목사라는 직분으로 하나님 나를 부르실 때에 정동천 목사야 이렇게 부르신다면 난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야, 정동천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고 정동천 목사야, 내가 너를 목사로 세웠느니라. 너는 목사야. 정동천 목사. 하나님이 이렇게 인정해 주시고 영원토록 나를 부를 때에 정동천 이렇게 부르지 않고 정동천 목사야 이렇게 부르신다면 참 감격적일 것 같아요. 기가 막힌 일이죠. 그래서 이 직분은 정말 소중한 거예요.
이 직분은 그냥 입었다 벗었다 벗었다 입었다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직분은 너무너무 소중하고 너무너무 귀한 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어진 직분이에요. 나를 사랑하신 분이 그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나에게 자격을 부여한 직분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나를 사랑하사 십자가를 개의치 아니하셨던 나를 살리신 그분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라이센스예요. 자격증이에요. 그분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자격증이에요. 우리 장로님들은 그분에게 온 성도들을 대신해서 중보 기도할 수 있는 자격증이에요. 어찌 보면 저는 그분을 위해서 대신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격증이에요. 직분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하게 땅에서의 자격증도 우린 귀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얻은 자격증은 땅의 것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는. 그래서 일반적으로 직분론이라고 하는 과목이 있어요. 직분론. 직분을 어떻게 생각할 것이냐? 직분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생각해야 된다. 나를 별거 아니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나를 생각해도 별거 아니에요. 진짜 형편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능하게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그래요. 내 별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나를 괜찮게 봤다는 거예요. 괜찮게 본 게 아니라 괜찮게 봐준 거죠. 사실 괜찮게 봐준 거죠. 백골난망. 정말. 근데 우리가 은혜가 떨어지고 영성이 떨어지면 하나님부터 온 것을 아주 하찮게 여겨요. 근데 은혜가 다시 오기 시작하게 되고 성령이 다시 이렇게 충만해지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게 제일 귀해. 그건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다 똑같아. 하나님으로부터 온 게 정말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겨지게 되면 내가 성령이 충만할 때. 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주 고추장스럽고 빨리 벗어버렸으면 좋겠고 빨리 은퇴했으면 좋겠고 막 이렇게 되면 그때 내가 은혜가 이렇게 하락해 있는 것이고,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내가 힘들다 그런 뜻이에요. 내가 힘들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말이죠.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자꾸 이렇게 그냥 나도 모르는 새 한숨 소리가 자꾸 나요. 그건 뭐 언제 그렇게 되느냐? 자기가 힘들 때. 자기도 모르게 자기 몸이 표현을 하는데 내가 힘들어 지금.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충만해지고 넘쳐 흘렀으면 참 좋겠는데 시대 자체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우리 모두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직분이 힘든 시대예요. 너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우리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게 힘들어요. 더더군다나 이 코로나라는 놈이 와가지고 더 힘들어. 아, 빨리 누구한테 넘겼으면 좋겠다. 우리 장로님들도 그렇게 생각할 것이고 우리 권사님들도 그렇게 생각할 것이고 저도 한편으로 후임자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요. 힘들 때 일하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어요. 신날 때 일하고 싶죠. 네, 여러분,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힘들지만 그냥 갑시다. 여러분도 가고 저도 가고 우리 함께 가고. 힘들 때 백지장도 맞들면 낫대요. 말 한마디라도 눈빛 한 눈빛이라도. 여러분, 우리가 다 힘들다는 걸 전제로 하고, 아, 저분도 힘들겠지, 아, 장로님도 힘들겠구나, 우리 권사님들도 힘들겠구나, 사모도 힘들겠구나, 내 남편 목사 일하는 거 힘들겠구나. 다들 힘들다는 걸 전제로 여기고 우리가 아, 저분이 힘들어 하겠지 라고 그분을 대하면 위로가 나갈 거예요. 나만 힘들다라고 생각하면 짜증이 나갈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요즘은 힘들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힘들 때는 은혜가 넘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 힘든 거예요. 분명한 것은 나만 힘든 게 아니고 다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 힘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저분도 지금 힘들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삽시다. 그러면 우리 서로가 위로하게 되고 서로가 격려하게 되고 서로가 소망을 주는 그런 교회가, 그런 공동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여기 보니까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이 직분은 우리가 자격을 우리가 잘해서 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긍휼하심대로 받은 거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이건 우리가 긍휼하심을 입어서 얻어진 거니까 낙심하지 말자. 여러분, 너 시험을 들어 시험에도 죄 짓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가 낙심하지 말자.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잘 안 된다고 해서 부끄러워하지 말자. 우리가 힘들다고 해서 서로가 좌절하지 말자. 이런 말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3절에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이렇게 말해요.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이런 의식이 참 필요한 것 같아요. 왜 안 되지? 하나님 왜 나와 함께 하시지 않지? 이렇게 판단하기보다는 사도 바울의 복음을 전하고 고린도 교회가 복음을 전하면 잘 안 돼요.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 그거 원래 안 믿을 사람들이라서 안 되는 거야. 이렇게 그냥 판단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저 사람, 목사님 왜 난 열심히 해도 저 사람 안 믿죠? 그랬더니 목사님 하는 말이 그 사람 원래 택함 받지 못한 사람이라서 안 믿는 거예요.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안 되는 일에 대해서 자꾸 내가 부족해서 안 되고 내가 잘 못해서 안 되고 내가 더 없어서 안 되고 이렇게 보지 말고, 아, 아직 저 사람이 믿을 때가 안 돼서 안 되나 보다. 내가 전했지만 아직 저 사람이 구원받지 때가 안 돼서 안 되는 거지 내가 잘못 전해서 안 되는 건 아니야 라고 하면서 어찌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아이덴티티, 자기의 어떤 자존감이라든지 어떤 이런 것들을 너무 무너뜨리지 말고 나는 사명을 다 했어 라고 생각하는 정신도 필요하겠다. 너무 자기 자신을 이렇게 그러다 보면 사람이 자존감이 무너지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내가 무능력하다든지 나는 왜 이렇게 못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마른 막대기라도 필요하면 하나님이 들어 쓰시면 된다잖아요. 사람이 잘해서 되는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쓰시면 되는데 아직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없으니까 하나님 지금 역사를 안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자기 자신을 의기소침하게 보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구원받은 백성들처럼 내가 할 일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고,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만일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지 구원 얻을 만한 백성에게 가리어진 것은 아니야. 원래 망할 사람들이었어 라고 이해를 하는 거예요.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힘들 때는 이렇게 우리가 잘못해서 이렇게 텅텅 빈 거야. 그러지 말고 아직 때가 안 된 거야. 그죠? 아직 때가 안 된 거야.
우리가 좀 관계가 나빠도요, 아, 내가 잘못했으니까 관계가 나쁘나, 아니 서로 좀 기도할 시간을 주시나 보다, 이렇게 좋은 쪽으로 해석하는 일면도 좋을 거다, 이런 생각을 갖게 합니다. 4절에 그 중에 이 세상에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리스도 하나님의 형상인데요, 사람들이 자꾸 못 봐요. 가서 전하면 자꾸 이상한 소리예요. 그래서 속상해요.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보지 못하는 것이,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인데 보지 못하는 것이 세상의 신을 바라보는 마음이 있어서 혼미해져서 못 보는 거야. 너 잘못이 아니야, 쟤 잘못이야. 그죠? 우리 잘못이 아니야. 우리 기독교는 내 잘못이야, 이게 굉장히 큽니다. 이게 굉장히 많은 양이에요. 우리가 복음을 들으면서도 내 탓이 아니라 내 탓이야 라고 하는 게 굉장히 커요. 근데 오늘 여기는 참 희한해요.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네 잘못이 아니야, <laughs> 제 잘못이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때로는 어찌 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럴 수도 있지 않겠어요? 뭐 다 내 잘못이겠어요? 저놈 잘못일 수도 있겠죠. 모든 일이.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늘 이 성경에서 보는 것처럼 영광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우리가 열심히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이 혼미해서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마지막 6절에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사람들은 다 혼미해서 못 보는데 하나님 우리 마음엔 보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빛이 어느 빛하고 오늘 사도 바울은 연결을 하는가 하면 태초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하고 연결을 지켜요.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으면서 세상에 광명이 들어왔어요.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은 어둠대로 그냥 있게 하셨고 혼미하게 내버려 두셨는데 여러분과 내 마음속에 이 빛이 들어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빛을 보게 하셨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빛이 내게 들어온 것은, 그것은 내 수고가 아니라 다른 사람같이 나도 혼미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내 안에 빛이 들어오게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빛 속에서 의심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이 빛을 잃어버리지 말고 한 주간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한 말씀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이 시대는 빛이 있는 사람이나 빛이 없는 사람이나 다 힘듭니다. 그러니 나만 힘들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 사람도 힘들겠구나, 저 사람도 힘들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며 특히 믿는 형제들 안에서 우리 격려하며 살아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빛을 넣어주셔서 빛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빛을 따라 행하게 하시고 빛의 열매를 먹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이 고난의 때를 잘 이겨내고 견뎌내고 참아내고 하나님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고난의 때에 사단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게 하시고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되 복 있는 열매가 맺혀지고 하나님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이 한 주간도 승리하는 복 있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37.